안녕하세요. 키고 우리 수비네. 오케이, 잘했어. 어, 마이크 안 되시나? 괜찮아. 상관없어. 잘만 하면 마이크가 안 되는 말든 그게 뭔 상관이야. 잘만 하면 되지. 예. 가자, 가자. 오케이. 일단 이거 가야 되겠다. 음, 이제 긴장을 좀 해야 돼. 왜냐면은 자꾸 아까부터 긴장 안 하고 죽는 일이 많았어. 음. 사람이 어, 안 하게 돼도 안 하게 되더라고. 긴장을 또 안 하게 되더라고. 그냥. 그냥 해야겠다 그냥. 음. 어디지? 중앙이다. 중앙, 중앙, 중앙. 중앙이다. 뭐, 깜짝이야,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컷. 음. 일단 막 타러다가 잘 눌러봐야지. 음. 어디냐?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런 씨. 이런. 자. 뭐지? 없는. 오케이. 아. 아, 아깝네. 어우야. 시, 아직 아깝다.
바이퍼, 아이템 했어?
오케이, 좋았어. 어? 예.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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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소개팅 시켜주시는 거예요? 야. 그, 근데, 뭐, 목소리 들려주면 안 돼요? 아, 아니, 얼굴도 모르고 장가갈 순 없잖아요. 그쵸? 사람이 양심이 지금. 야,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갑시다, 우리. 응? 야, 이거, 우리 결혼했어요 찍는 건가?
스파이크 설치.
여기 아닌 것 같은데요?
삐비.
이었네. 어, 네, 딸기님,
네?
그분 예뻐요? 예뻐요? 안 예쁜 것 같은데?
존나 예쁨.
진짜? 어? 진짜 예뻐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못 믿는 건 아닌데 바이퍼님보다 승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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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무서울 것 같아요, 느낌상. 응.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 됐어.
제발 결혼 가자! 좋았, 좋았다.
괜찮아, 괜찮아.
야, 좋았다. 야, 응?
공수 교대.
명심해, 불가인 접근 금지야.
뭐라고요?
대박 중요한 알았지?
바이퍼님 혹시 저랑 손절하실래요, 그냥? 딸기님 안녕히 계세요, 그냥. 아, 안녕히 계세요. 예, 못 해먹겠어요. 아니, 못 해먹겠어요. 남자랑 지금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저, 이건 너무 못 참아. 이건 너무 수치스러워. 어? 아니, 이 얼굴이랑 지금, 어, 나, 나, 못 참아. 나 못 참아! 오.
오, 잠깐만. 어, 몇 살이세요? 딸기 말도 걸지 마. 진짜, 어? 이제, 이제 마이크 켜고 사과하세요. 나, 나 이거 너무 못 참아. 너무 쑥스러워. 어? 사과란 말이야. 어? 어, 진짜 끔찍해.
여기야.
어, 씨. 이제, 이제 혹시 딸기님 마, 마지막 같은데 한마디만 해주세요. 같이 있어서 행복했다고!
이거 이겨주세요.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같이 있어서 행복했어요? 야, 절대 일부러 진 거 아닌 거 알죠? 후, 후, 졌다, 졌다. 음, 저야 좀 더 오래 하시는데. 저, 절대 일부러 진 거 아니에요, 알죠? 야, 졌다. 음, 졌다. 음, 어, 그- 그래요.
새로운 전투엔 새로운 전술.
졌다.
신선하게 해보자고.
아, 알아주니 다- 다행이네요. 후, 야, 그래서 바이퍼님 혹시 마지막으로 제게 저랑 같이 있어서 행복했다고 한마디만 해주면 안 될까요?
아, 내 여친한테 왜 지랄이야? 꺼져!
네. 아, 행복했다. 아, 정말 꺼질게요. 정말 진심이야. 아, 제가 손, 제가 손 땀 좀 닦을게요. 땀, 땀 좀 닦을게요, 진짜. 어, 됐다. 어, 땀 좀 닦아야 되겠다. 어우, 땀이 나가지고 지금. 아우, 쟤, 와, 땀, 땀, 땀이 존나 나는데, 씨. 존나 웃겨가지고. 야, 오케이. 난 가지 않는 게 오히려 저들에게 행복할 거야. 아, 내가 자꾸 감정을 드러내면 저 사람들이 힘들어져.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죽을 건 죽여야지. 어, 언젠가 다시 만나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좋았다. 행복했어요. 모두들. 어, 한 번 더 해야 되네. 어, 아, 한 번 더 해야 되는구나. 미안해요. 그럼 한 판 뒤에 일단 헤어집시다. 이렇게.
단판 승부전.
저기 근처에 있어.
어, 한 판 뒤에 헤어져야 되겠네.
조심하자고.
어. 일단 아무튼 끝까지 컨셉은 지켜야 되니까. 안녕히 계세요. 꺼지라 했으니까 꺼질게요. 좋았다. 어, 그거 무슨 컨셉, 이거 무슨 컨셉이냐면요. 찌질한 남자친구, 헤어진 남자친구 일 타역이요. 아, 이런 거 드라마 읽기를 한번 해보셨거든요.
와, 이런 거 드라마에서 하더라고요. 헤어진 남자친구가 끝까지 매달리면서 하다가 결국에는 인정해가지고 절망한 상태로 떠나버리는 그런 드라마. 예, 해보고 싶었어요. 아, 아무튼 이제 진짜 제대로 할게요. 어, 어, 재밌었다. 어우, 재밌었다. 됐어. 예. 존나 꿀잼이었죠? 음. 존나 꿀잼이었죠, 이거? 자, 일로 나와야 됩니다.
들어, 들어와 주세요, 사이트.
자, 돌 거예요. 음. 자.
벽 올라간다.
자, 또 돌고. 돌리고, 돌리고.
죽었네.
자. 자, 오케이. 예, 좋았어. 좋았어. 어, 가보자. 어차피 저기, 어, 뭐야. 저기였냐? 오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십.
오케이. 자. 잘 있어!
공격.
딸기!
난 이제 시작인데 벌써.
어. 오케이, 좋았다. 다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좋았다. 야, 나 킬 많이 한 것 같은데, 이번에? 어, 되게 잘한 것 같은데? 최대, 나 지금까지 최다 킬 한 것 같지 않냐? 야, 삼십사 킬, 잠깐만, 야. 야, 삼십사 킬 했어, 잠깐만. 야, 죽은 것도 제일, 제일 안 죽었는데? 어시스트 네 번에? 미쳤다, 야! 야, 야, 마지막에, 마지막에, 조, 와, 되게 잘했다. 와, 나이스. 오케이.